안녕하세요. 주원 t v 의 하율이에요. 오늘은 엄마랑 꿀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은 꿀이랑 패키지 <laughs> 만들어 가볼까요? 고고신! <공화신. 웃음> 먼저 여기에 꿀을 낼 거예요. 그만 유튜브를 보니까 다들 달대요 저희는 요만큼 할거예요 이제 냉동실에 넣어볼까요? 내일 네, 만나 여러분 드디어 아침이 됐어요 맛이 어때? 맛있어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